주시고, 또 지난달에 재정보고를 드렸을 때 우리 다메섹경찰서 유치장선교회가 좀 마이너스라고 했는데 오십만 원을 후원을 한 분이 계십니다. 실명을 밝히지 말라 해서 하는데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우리 은혜교회가 십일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오전 열한 시에 장로 성직과 안수집사 임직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 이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또 이런 주위에 하는 분들 초청하려고 했는데, 세상 말로 제가 대외적으로 활동해 보면은 교회가 좀 큰지 않은데 교회가 적으면 좀 그래서 심사숙고 하다가 어제 우리 대한민국 경우회 회장 선배님을 만나서 이야기했더니 그때 토요일 날 마침 약속이 있지만은 아, 후배 목사님과 정사인데 그분이 극동방송 김장원 목사님 장로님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제 오셔서 축사를 해주고, 또 지금 국감 때문에 이제 좀 문제들이 많은데 이용선 의원님도 오셔서 K 약속을 목사님께서 임기한다는데 와서 축사해 주라 해서 약속을 하게 되고, 서울 서부 노회에서 주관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그날 십일월 이제 공문을 문자로 발송하겠습니다만은 모든 약속들을 좀 이루어주시고 오셔서 기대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결 목사님과 김민수 목사님 찬양으로 영광 돌려주셨는데 오늘 떡으로 또 오늘 섬겨주셔서 또 감사하고, 우리 회원들이 그래도 한 돈이 한 그당 백만 원 이상 들어가요. 그래서 중단하게 됐고 유치장만 하고 있고, 또 교도소를 지금 담, 동부 구치소를 여보고 소장도 알기 때문에 집회를 하려면 하는데 지금 한 치아 그 집회하려면 한 이백만, 이백 명 이상 오는데 치아 쌀을 떡 두 가마니를 해갖고 와야 돼요. 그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미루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회원 중에서 교회 초청하면 우리가 부흥이 안 되면 목사를 또 기도한다지만 다운되잖아요. 또 물질 어려우면 또 힘들고 부흥도 안 되면 힘들고 영적으로 탈, 탈진된 상태인데, 그래도 우리 회원들이 가서 합심해 기도해주고, 이제 월요일 저희부터 시작해서 목요일까지 집회를 해주면 힘을 얻지 않습니까? 그리고 헌금 나온 것을 절반은 성경국에 드리고, 어, 나머지는 강사님께 통해 드리고 우리 재정에 도움이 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 보시고 신청하시면은 저한테나 우리 사모님한테나 사무총장한테 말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특별한 안건은 없고 오늘 이제 성총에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
아, 아, 소개. 아, 곽연옥 목사님, 저하고 한 삼 년 전에 우리 조 목사님하고 김성기 목사님 선이 교회도 방문했고 식사도 대접받고 그랬는데 우리 단체를 소개해서 좀 오시라 하려고 했는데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홍보이사 김승영 홍보이사님 어떻게 알고 또 오늘 이렇게 전도해 왔습니다. 한번 일어나서 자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곽 목사님, 곽, 자기 인사.
소개 한번 하시죠.
어, 잠깐 기도회 하겠습니다. 그 나라와 민족을, 나라와 민족과 이민자를 위해서 사무부총장 김세호 목사님, 어, 한국교회 지도자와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실행인 이영순 목사님, 십오만 경찰 복음화와 이백오십 개 경찰서 기독 신문을 위해서 서기 박영순, 음, 박명순 목사님, 한국경찰선교부흥사회를 위해서 동문 이효림 목사님, 다메섹 경찰서 입장 선교를 위해서 부회장 하목자 목사님, 한국경찰선교신문을 위해서 실행인 이선호, 아, 이선호 목사님 오늘 온다고 하더니 안 보이네요. 그죠? 아, 이제 묶어서 다메섹 경찰 선교와 한국경찰신문 하목자 목사님 묶어서 이렇게 해주시겠습니다. 아, 한 곡 잠깐 부르고 하죠. 민들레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원래 이렇게 모여 아버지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 시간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여야가 아버지 하나님 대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버지 어려운 이때 서로 윙윙하여 하나 되어 이 나라 이 민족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 복된 대한민국이 되도록 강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대통령과 모든 국민의, 국민에 이르기까지 성령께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기의 심령을 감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기도하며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야로 갈라져서 서로 물고 뜯는 그러한 것이 사라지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 되어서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이 복음화될 수 있는 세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할 수 있는 복된 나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이정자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정말로 서로 다투지 않고 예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이정자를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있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하고 축복하옵나이다.
감사한 것은 이 다메섹 선교를 하나님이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다메섹을 이끌어 가시는 회장님과 임역원들도 아버지 주여 오늘 회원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지교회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 사랑함과 또한 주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다메섹 선교 아버지 경찰서 선교하는데 저 교관들과 더 주여 어둠의 꿈도 소망도 없는 저들에게 복음 전갈 때 그 말씀이 빛이 되어서 얼어붙어 있는 심령들을 녹이는 복된 말씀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하는 일들이 헛수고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요 또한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아버지 주여 아버지 말씀이 되게 하시고 돈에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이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다메섹 선교에 더욱 아버지 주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빛으로 드러나게 해주시고 또 오늘도 모여서 아버지 주여 은혜에 의해서 아버지 주여 저희들이 원래를 모였습니다. 이곳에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충만히 내려주시고 아버지 모든 아버지 임력원을 모든 목사님들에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모든 것 부족한 아버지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십오만 경찰 복음화와 이백오십만 경찰서 기독신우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십오만 경찰 복음화와 이백오십 개 경찰 시도 기독신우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나 하나님, 경찰
경찰 선교 부흥사 협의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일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 한국경찰 선교회 봉사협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덩어리가 되고 말씀의 불덩어리가 되고 기도의 불덩어리가 되고 전도의 불덩어리가 되고 신의 불덩어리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의 봉사 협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참으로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은혜교회를 통해서 우리 회장님을 통해서 우리 사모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셨고 하나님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아버지 아니어되어 능으로 아니되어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성령님이여 아버지 빨리빨리 코로나가 하나님 물러가게 하시고 소멸되게 주셔서 아버지 이 땅에서 주신 사명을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성령님이여 아버지 시간도 주여 성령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회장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지금 날마다 아버지 경찰 선교 경찰신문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서 아버지 문이 다 닫혀 있습니다. 에바다 하니까 여러 질환인 뜻이고 아버지 성령님이여 아버지.
드려진 기도 제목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칩니다.